근데 너, 야, 근데 야,
벽샷으로. 아영.
오비에스, 오비에스 스튜디오가 뭐야?
오비에스 그, 그, 촬영하는 건데.
아, 그거야.
응, 응. 저번에 너랑 같이 게임할 때도 오비에스, 아유, 시끄러, 시끄러, 시끄러. 시작! 깜짝이야.
어.
그럼 우- 우리는 티켓 따로 예매해야 되는 거야?
어.
오케이, 오케이. 매직패스. 헤이!
매직패스 오 회권.
이 회권?
오 회.
오 회권이랑 자유이용권 끊는다고?
자, 얘들아. 코카콜라 맛있다.
그러니까 이 자유이용권 하나랑 랑 매직패스 다섯 개 하나 끊, 끊는다는 거지, 맞지?
박사님.
어.
오케이. 와, 맥주 좀 그만 마셔. 이 술 주렁, 주정뱅이.
아우씨.
코카콜라.
사달라 해. 아씨. 돌려주고.
야.
어?
매직패스 오 회권 그거 끝났다는데, 매직패스가?
매직패스가 끝났다가.
그럼 뭐 어떡하게 놀이공원. 줄 서게?
몰라?
뻥! 어.
야, 그럼 너도 줄 서야겠다. 내가 눈에는, 그러니까 줄 서야지.
아니, 줄 서, 그냥.
매직 패스가 없는데, 바보야.
그러니까.
왜 나는 내 돈이 없는 거요?
게임은? 내가 아까 리모컨으로 조작했어.
잘했어. 잘했어.
사 대 사.
날 왜 쐈어?
뭐? 네가 날 쐈으니까?
가, 네 핸드폰 좀 빌릴게.
했다는데? 매직패스 나 오 회권 했대. 때론데 갑자기?
아씨. 다시 전화해야 되는데 기다려.
얘들아. 으차. 자, 고, 님, 음, 죽어.
어? 어? 망했어.
네가 와?
망했어.
네가 와?
망했어.